기말고사를 100점 맞으면 A를 받을 수 있어요. 충분히.
아니, 재현이는 100점 맞아도 A 못 맞는데요?
그런 사람들은 죽어야지.
쌤 100점 맞아야 A예요. 100점.
50점인 사람은 100점 맞아야 A인데.
와, 진짜.
근데 대부분 점수 잘 줬어. 50대 한 중후반대야. 그치? 뭐 55점, 57점 이래. 그러니까 여러분 시험 어렵다고 포기하지 말고 했던 거 다 배웠어요. 그러니까는 잘 맞으세요. 일부러 A 많이 나오게끔 해서 이렇게 준 거야. 근데 2학기 때는 이렇게 점수 안 줘.
확인하라고 확인.
아니 근데 확인하기 잘했네.
이거 완전 밝게 나와.
안녕. 여러분들. <laughs>
창찡이에요.
오랜만이에요. 뭐야, 나 얼마 만에 찍지? 나 얼마 만에 찍지?
우리 반 대표 미남.
저희 반 미남. <laughs>
아, 쌤 얘들 바꿔요.
잘 봤다. 오랜만이에요.
자습이에요, 자습.
맞아요. 지금 시험 기간이라서 하고 있어요. 여기는 야, 유도리 치도리 구독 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laughs> 자, 이거 못 돌리나? 이거 못 돌리나 이거? 예, 제 친구들이에요. <laughs> 일상고 깜둥이.
내가 제일 많이 나왔어.
맞아. 여기는 저희 학교예요. 보이려나? 보여요? 지금 축구를 하고 있고요.
상경아, 그런 거 하지 말고.
네? 맞아요. 아, 알았어요, 알았어요. 바꿔 먹었어요. <laughs> 쌤, 쌤만 찍을래. 바꿔, 바꿔. 자, 다시? 얘들아, 여기 출연할래?
어제 편집했어.
아니야, 아, 편집할게, 편집할게.
좋아요와 구독
구독! 부탁드려요.
좋아요와
구독. 우영아, 너도 나와.
손 들어줘.
빨리 인사해.
여기 인트로 안 찍냐? 황희연 빨리 들어가세요.
인트로? 웬 인트로?
뭔 인트로야?
인트로? 네가 제일 못돼. 나중에 찍어봐.
정상경 이제 들어가 빨리.
뭐야?
가위가위보.
야,
비기면 내리지 마. 비기면. 가위가위보.
한 명만 걸려.
두 명, 두 명. 가위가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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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위가위보.
뒤질래?
가위가위보.
뭐야 율라요.
가위가위보.
쌤도 목집 봐라.
야, 라연이 한 타임.
가위가위보. 상경이랑 준성이. 다 가져가세요. 저 여봐요.
준서 카메라 좀 자랑해. 나이스.
와.
야, 준서야 먹방 찍자. 준서야 먹방.
카메라 앞에 가서.
준서 쩍쩍거려 쩍쩍.
상경아, 내가 너 열심히 밀어준다 이렇게.
재미없어 아프다.
어?
싫어요.
싫어요?
싫어요.
싫어요? 야, 싫어해 주는데.
야, 준서 좋아.
먹방 해봐, 먹방. 뭐가? 먹방. 해봐.
뭐라고?
자린고비 먹방.
아니, 앞으로 존나만 입고 다녀.
유튜브 많이 올릴게요, 여러분.
지현아, 구독과 좋아요 빨리 찍어.
자, 시작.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뿅.